안녕하세요. 성서란 무엇인가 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서가 무엇이겠습니까? 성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진리이고 또 우리 모든 삶의 가치관의 기준이 되는 하나님의 계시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이다, 성경이 이렇게 딱 잘라서 이야기하는 것은 그리스도인끼리는 그것이 통용이 되고 가장 강력한 그러한 원리이기도 하지만 그리스도인이 아닌 사람들한테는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다 이렇게만 이야기를 하면 그들은 고개를 갸우뚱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인들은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있는 사람이고 비그리스도인들은 받아들이고 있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어떠한 접점도 찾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성경, 이 성경 공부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이고 성경이다 라고 하는 단언적인 선포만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면에 있어서 성경을 정의 내릴 수 있는지, 또 성경은 어떤 성격을 갖고 있는지 그것을 한번 차근차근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첫 번째 시간으로 사람의 글로서의 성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에 보면 모세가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기록하였다라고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성서인데 그 하나님 말씀을 모세, 곧 사람이 기록했다라고 성경에 적혀 있습니다. 그 말은 성경이 곧 사람의 글이다 라는 것을 정의낼 수도 있겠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인데 어찌 감히 사람의 글이냐라고 되물을 수 있겠지만 성경에서 말하듯이 성경을 쓴 것은 곧 하나님이 직접 써서 주신 것이 아니라 사람이 쓴 것이기 때문에 사람의 글이다 하는 것도 결코 틀린 말은 아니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성경을 어떠한 상태로 기록했느냐라고 하는 것이 학자들이 몇 가지 대표적인 그런 <clears throat> 주장이 있는데요. 이제 그것을 이제 성경 영감설이라고 합니다. 어, 디모데 후서에 보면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말씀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 어, 그것은 사람이 썼다 해도 결국은 하나님이 감동을 주고 성령이 영감을, 조명을 줬다라고 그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몇 가지 이론이 있는데요. 먼저 축자영감설입니다. 영국 신학자 후커, 십육 세기의 후커 신학자가 대표적인 그러한 이론가인데요. 중에 기가, 기계적 영감설입니다. 축자, 글자 하나하나에 하나님이 관여하신 겁니다. 그래서 사람은 뭘 했느냐? 하나님이 불러주신 대로 그냥 기록한 거예요. 자, 모세야, 연필과, 연필과 종이를 준비해라. 예, 하나님. 모세가 연필과 종이를 준비하면 하나님께서 자, 내가 불러주는 대로 받아 적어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창조하시다.
그러면 모세가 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이렇게 받아 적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받아 적는 동안에는 사람의 어떤 정신적인 어, 어떤 활동이 딱 멈춘 상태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죄인이고, 그죠? 또 사람은 한계가 있기 때문에 완벽한 하나님의 말씀을 적을 때 사람이 정신활동을 하게 되면 하나님 말씀이 왜곡될 수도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완전히 정지된 상태에서 예, 하나님의 말씀이 사람에게 임했고, 그렇기 때문에 성경 말씀 글자 하나하나 그 모든 것이 그 문체와 어법까지 모두 다 예, 성령님의 문체다, 성령님의 문법이다. 예, 더할 것도 없고 뺄 것도 없고 완벽하다. 예, 그러한 주장입니다. 이제 이러한 주장에 또, 어, 어, 또 다른 그런 이론이 있습니다. 동력적 영감설 또는 조명적 영감설이라고도 합니다. <clears throat> 슐라이어마허가 십팔, 십구 세기에, 십팔 세기에 어, 이 이야기를 했는데요. 어, 조명적 영감설이다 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자가 이 글쓴이의 재능이나 또 그가 어떤 교육을 받았는지, 그가 주로 쓰는 용어나 문체가 무엇인지 그것이 성경을 쓸 때 거기에 들어가게 되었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저자의 그의 사상, 생각이 성경을 기록할 때 영향을 줬다고 봅니다. 그럼 하나, 성령님은 뭘 하신 거냐? 어, 영적인 통찰력, 하나님의 말씀을 잘 쓸 때에 그것을 가려 쓸 수 있는 영적인 통찰력만 예, 활동하게 된 거예요. 사람이 이 기계적 영감설에서는 사람의 정신 상태가 딱 멈췄다고 했는데 이 동력적 영감설에서는 멈추지 않습니다. 예. 자, 그 다음에 여기보다 조금 더 사람의 능력을 조금 더 추가했다라고 보는 것이 유기적 영감설이에요. 뭐 역동적 영감설이라고도 하는데 저자의 내, 내적인 인간성, 그가 어떤 사람인지, 그리고 어떤 외적인 행위에 영감이 부어진 겁니다. 조명이 된 거예요. 그래서 사람의 그 각각의 성경을 쓴 사람들의 개성, 그의 신앙, 그의 문화, 그의 뭐 교양, 예, 문체, 어법을 충분히 활용해서 쓸 수 있었다는 거예요. 성경을. 그래서 그 저자가 어떤 사람이냐, 어디 시대 사람이냐, 어떤 교육을 받았고 어떤 배경에서 자란 사람이냐에 따라서 성경이 각 권이 특색을 갖게 됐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 신약 성경을 보면 사도 바울의 편지와 복음서를 구분할 수 있는 겁니다. 예, 왜냐면 그 사람마다 자주 쓰는 낱말이 있고 논리의 체계가 사람마다 다르잖아요. 어떤 사람은 그 따라 좋아하고 있는 자기가 좋아하는 말을 자주 쓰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사람의 개성이 성경에 들어있기 때문에 예, 저자도 구분할 수 있고 예, 그렇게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저자의 특성과 자질에 따라서 특색 있게 예. 그 대신에 최대한의 죄의 영향력은 억제시키는 거죠. 그래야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적으니까요. 사람은 죄인이니까 하나님께서 하시는 그 말씀을 그 듣기 싫으니까 예, 자꾸 축소시킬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너희는 경건하게 살아라 백 번 말씀하셨으면 그 듣기 싫으니까 사람이 한 하나님이 백 번 얘기한 것을 한 구십 번만 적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게 하, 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죄의 영향력을 어, 억제시켜야 됩니다. 어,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저자의 역량으로 예, 그의 글로 표현한 겁니다. 그것이 유기적 영감설, 뭐 역동적 영감설이라고도 합니다. 이것보다 사람의 그런 개성이나 지혜를 훨씬 더 강조한 그런 것이 있습니다. 자연적 영감설이에요. 뭐 직관적 영감설이라고도 하는데, 꼭 성경만 통해서 하나님이, 그러니까 어떤 신이 성경만 통해서 그 사람에게 진리를 보여주는 것은 아니다. 예. 사람마다 모든 사람들이 다 지각이 있고 이성이 있잖아요. 양심이 있고, 예. 그것을 통해서 본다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의 뛰어난 이성적인 어떤 이 직관이, 통찰력이 신의 그 뜻을 충분히 알 수 있다는 거예요. 더 심하게는 하나님의 영감이나 조명이 없어도 진리에 이를 수 있고 진리를 찾아낼 수 있다는 겁니다. 예, 뭐 철학이나 예술은 세속적인 진리가 낳은 산물이라고. 이것도 진리죠. 철학이나 예술도. 그럼 성경은 뭐라느냐? 성경은 도덕적인 거, 예, 종교적인 면에 있어서는 건들 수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다른 부분은 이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없다. 예, 이것은 훨씬 더 사람의 <clears throat> 능력을 강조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네 가지 중에서 어 이제 사람들마다 이 네 가지 중에서 자기에게 맞는 쪽으로 이제 바라보는 거죠. 자, 성경을 이제 이렇게 누가 어떻게 썼는지 이렇게 대표적인 몇 가지 이론이 있고요. 어, 여기에서는 이제 어, 이론보다는 성경이 자체에서 무엇이라고 말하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은 <clears throat> 무엇이라고 말하느냐? 자, 성경을 기록한 사람이 누굴까요? 성경은 성경 자체에서 누가 이것을 기록했다라고 적혀 있는 부분도 있고요. 또 그렇지 않은 부분이 또 훨씬 많습니다. 맨 처음에 우리가 봤듯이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했다라고 딱 적혀 있으면 아, 모세가 적은 것이구나 하고 알 수 있겠지만 그렇지 않은 부분이 훨씬 더 많습니다. 그런데 이제 성경에서 이제 성경은 누가 썼느냐라고 하면 이제 저자라고 하잖아요. 글쓴이, 글쓴이인데 어, <clears throat> 성경에서는 이 특별히 이제 구약 성경으로 한번 이렇게 좁혀보면 구약 성경이 기록될 시기에는 저자의 개념이 굉장히 희박했어요. 예.
심하게는 히브리어 낱말에는 저자, 글쓴이라는 낱말 자체가 아예 없습니다. 예. 왜냐하면 글을 처음 쓸 때는 저자가 중요하지 않았어요. 글을 쓴다고 하는 것은 아주 소수의 사람, 예, 소수의 지식인만 쓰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굳이 저자가 누군지, 예, 알 필요도 없고, 예, 이미 뭐 정해져 있으니까, 예, 너무 명확했으니까. 가장 비슷한 말로는 이제 소페르라고 하는 히브리어에서 이제 서기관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가나안 땅에 정착해서 이제 나라를 만들어 갈 때, 예, 이제 왕을 세우고 나라가 만들어 갈 때에 이제 서기관이 등장해요. 그때 서기관이 낱말 딱 등장합니다. 왜냐면 이거는 이스라엘뿐만이 아니라 모든 나라가 왕정이 세워질 때, 왕정이 세워지면 행정 체계를 잡아야 되고, 또 세금을 걷어야 되고, 그죠? 인원수가 몇 명인지 알아야 되고, 또 군인을 몇 명 뽑아야 될지 그것을 다 조사해서 기록해야 되잖아요. 그것은 굉장히 행정적인 일이기 때문에 거기에는 반드시 서기관이 역할을 크게 하게 됩니다. 시편 사십오 편 일 절에 내 마음이 좋은 말로 왕을 위하여 지은 것을 말하리니 내 혀는 글솜씨가 뛰어난 서기관의 붓끝과 같도다라고 해요. 그러니까 서기관이 글솜씨가 굉장히 좋다는 것을 성경에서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구약성경 시대, 그러니까 고대 이스라엘 시대에서는 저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어떻게 전승하느냐, 예, 그 공동체에서 어떻게 되풀이되어서 전승하느냐, 그것이 더 큰, 예, 어, 권위가 부여됩니다. 신명기 육 장 육 절 칠 절을 한번 보시면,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가 <clears throat> 누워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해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해라. 그죠? 기록해라가 아니라 이 말씀을 어떻게 하라는 얘기예요? 가르쳐요. 계속. 입으로. 예, 입으로 계속 가르치라는 거예요. 마음에 새기고. 글을 쓰는 것은 굉장히 제한적이었으니까. 예, 글을 써도 일반 사람들은 읽을 수도 없는 거죠. 그리고 그 글을 누구한테 전달해 줄 수 있는 것도 아니에요. 지금처럼 종이가 흔한 시대가 아니었기 때문에 그럼 어떻게 하느냐? 그 공동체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되뇌고 외우고 또 전파하는 거죠. 예. 그러니 그 하나님의 말씀은 이것을 누가 기록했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공동체에서 권위를 갖고 부여하게 됩니다. 예. 어, 그러다가 이제 자 고대 이스라엘, 이제 이스라엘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이제 갈라지게 되잖아요. 그래서 북이스라엘은 어, 칠백이십일 년에, 남유다는 이제 오백팔십칠 년에 아시리아와 바벨론에서 멸망을 합니다. 근데 바벨론은 나중에 조금 있다가 페르시아에서 또 멸망을 해요.
그리고 페르시아는 그리스에서 멸망, 그리스에 의해서 멸망을 합니다. 근데 이제 페르시아는 아람어를 쓰다가 그 아람어가 이제 공용어가 된 거죠. 그 페르시아의 제국에서는. 그러다가 이제 그리스가 패권을 쥐게 되면서 이제는 그리스 영향 아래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다 그리스어를 쓰게 됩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이 나라를 잃고 다른 데서 흩어져 살게 되면서 이제 그들이 히브리어를 까먹게 되는 거예요. 예. 히브리어 성경이 있어도 읽어도 읽을 수 없고, 예, 해석할 수도 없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당시의 공용어인, 예, 그 당시에 지금은 뭐 영어가 공용어인데 그 당시의 공용어인 그리스어로 히브리어 성경을 번역하게 됩니다. 예. 그러면서 이제는 그리스의 문명이, 예, 헬레니즘이라고 하잖아요. 이 헬레니즘이 그 지역을 다 휩쓸게 돼요. 그때의 그리스의 언어, 문화, 그러면서 이제는 저자의 개념이 뿌리 내리게 됩니다. 이제는 저자가 중요해져요. 예. 글의 권위가 누가 얘기한 것이냐, 그것이 중요해집니다. 소크라테스가 한 얘기냐, 아리스토텔레스가 한 얘기냐, 예, 그 말을 누가 한 것이냐, 누가 적었느냐, 그것이 중요하게 됩니다. 그래서 신약성경은 이제 어, 글을 쓸 때 신약성경을 누가 썼느냐가 이제 중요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역설적으로 이렇게 돼요. 어, 이제 신약성경이 스물일곱 권인데 스물일곱 권에 들지 못한 성경을 이제 위경이라고 하거든요. 그 위경은 뭐 바울 행전, 베드로 행전 뭐 이런 것이 있습니다. 그러면 오, 바울 행전, 베드로 행전이면 바울이나 베드로가 들어간, 들어간 거니까 굉장히 어, 아주 소중한 성경일 것 같지만 그것은 정경으로 들어오지 못하고 위경으로 갑니다. 왜냐하면 그냥 저자가 중요하다는 시대였으니까 그냥 사도 바울이나 베드로의 이름을 빌어서 그냥 쓴 글이에요. 예. 그래서 예, 그 시대에는 오히려 예, 저자를 강조하는 위경이 더 많이 기록이 되게 됩니다. 자, 이제 저자의 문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제 신약과 구약 성경이 그 이제 쭉 전승이 되면서 내려오면서 과연 이 성경은 누가 썼을까? 그러니까 관습적으로 또 전승해서 전통적으로 아, 오경은 모세가 썼다. 뭐, 음, 이렇게 받아들였어요. 사무엘서는 사무엘이 쓰고 이렇게 받아들였는데 이제 성경을 한참 연구하게 되고 그리고 어, 이제는 사람의 이성과 지식이 축적되면서 야, 이거 성경을 쭉 읽어보니까 이거 좀 저자가 모세가 아닐 수도 있는 거 아니냐? 라고 하는 의문점이 생기게 됩니다. 예. 프랑스 의사였던 장 아스튀라고 하는 사람이 십칠 세기, 십팔 세기 사람인데 이 사람은 모세오경을 이제 연구하면서 이게 모세가 쓴 것은 맞긴 맞아. 맞긴 맞는데 창세기와 출애굽기의 내용을 크게 네 줄기로 구성되어 있는 것으로 이론을 세우게 돼요. 예. 그것의 가장 큰 근거는 뭐냐? 성경에서, 그러니까 이 오경에서 하나님, 여호와라고 하나님을 부르는 그런 구절들이 있고, 그 다음에 하나님이라고 부르는 구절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와, 뭐 야훼, 야훼라고도 하죠. 그렇게 부르는 구절과 하나님, 이제 엘로힘이거든요. 우리 성경, 한글 성경에서 번역된 하나님은 히브리어에서는 엘 또는 엘로힘입니다. 엘은 이제 단수형으로 신이고요. 엘로힘은 신들 복수형인데 이 엘과 엘로힘이 그냥 막 섞여서 나옵니다. 그래서 그냥 엘로힘 하면 하나님이에요. 예. 그래서 분명히 다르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 사람은 나중에 이 여호와라고 하는 문서와 엘로힘을 쓰는 이 두 종류의 문서가 나중에 성경이 무려 천년의 기록 시기를 갖고 있다 했잖아요. 그 긴 시간 동안 나중에 서기관들이 이제 편집하면서, 예, 여호와 문서와 엘로힘 문서가 합쳐지게 된 것이 아닐까라고 하는, 네, 이론을 세웁니다. 음, 되게 똑똑한 거죠. 예, 우리는 그냥 성경 보면 아, 그냥 그런가 보다라고 했는데 이런 사람은, 예, 그것을 아주 세밀하게 분석한 겁니다. 그러니까 성경을 많이 읽지 않으면 그런 것을 알아낼 수는 없어요. 그죠? 그냥 간신히, 간신히 할 수 없이 읽으면 이러한 이론을 세운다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이론을 세웠다는 것은 엄청난 열정과 노력을 가졌다 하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 더 바-, 발전하게 돼요. 이제는 이성과 지성으로, 지식으로 성경을 더 많이 연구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전에는 그냥 교회 가서, 어, 설교를 통해서 자, 이렇게 살아라. 그럼 그냥 그렇게 살면 되는 거였어요. 왜? 성경에 써 있으니까. 교회에서 말했으니까. 성직자가 그렇게 하라고 했으니까 기도하고, 예, 그냥 하면 돼요. 성경 자체를 연구의 대상으로 두질 않는 거예요. 그냥, 그냥 성경에 써 있으면 하-, 따르는 거지 뭘 연구하겠어요. 그죠? 그러니까, 음, 뭐 부모님 말씀을, 부모님이 나한테 말씀하시면 그냥 네 알겠습니다 하고 순종하면 되는 거지. 우리 아버지는 어떤 사람이며 우리 어머니는 어떤 사람이며 우리 어머니가 저 말씀을 왜 하셨을까? 뭐 이렇게 분석하진 않잖아요. 근데 머리가 크면 분석한단 말이에요. 예. 나이가 들면 이제 분석하잖아요. 거기에 또 반발하잖아요. 이 성경도 똑같은 상황이 됩니다. 이제는 성경을 단순히 순종하는 것으로서만 경전으로만 받아들이는 것이나 연구의 대상으로, 연구할 수 있는 문서로 바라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가장 많이 걸리는 것이 결국 이제 이 성경 누가 썼을까? 그죠? 예, 그 질문을 던지게 된 거죠. 하나님이 썼다. 하나님 말씀이니까. 모세가 썼다. 당연한 거지. 근데 이제 연구를 해보면서 아닐 수도 있겠다 하는 그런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십팔 세기, 십구 세기 초기에 아이히오르라는 학자는 모세가 죽은 지 오랜 뒤에, 모세는 죽었어요. 오랜 뒤에 후대 사람이, 그게 누구건 간에 그 사람들이 여러 자료를 추려낸 것이 모세 오경이 아니에요. 예, 모세가 쓴 것이 아니에요. 이 사람은 더 나간 거죠. 모세가 쓴 것도 아니야. 예, 후대의 사람이 예전 자료를 가지고 추려내 편집한 것이 모세 오경이 아닐까? 드베테라고 하는 학자는, 이 사람은 이제 신명기를 봤는데, 자, 창출, 레민신, 모세 오경이잖아요. 근데 이 마지막 신명기는 앞에 있는 창출, 레민과 색, 색깔이나 문체나 내용이 많이 다르다라고 본 거예요. 많이 달라. 묶여있긴 해서 모세 오경이랑 당연히 묶여있긴 하지만, 그래서 더 연구를 해본 결과 드베테는 신명기가 칠 세기의 왕이었던 요시야 왕 때 기록됐을 것이다. 그때 편집됐을 것 아닐까라고 이론을 세웁니다. 예. 그리고 이 드베트의 이 이러한 이론은 지금 구약학회에서 아주 굉장한 그런, 어, 학자들로부터 지지받는 그러한 이론입니다. 그리고 이제 벨하우젠이라고 하는 학자는 이제 아주 지금 이 <clears throat> 오경을 연구할 때 모든 아주 많은 학자들이 이 오경을 연구하는 하나의 틀로 보고 있는 이론인데요. 이제 문서 가설이에요. 그래서 오경이 네 개의 문서로 크게 이루어져 있다. 뭐냐? 여호와라고, 여호와 하나님이 어땠다? 아니, 여호와가 이렇게 하셨다? 여호와가 말씀하셨다라고 기록되어 있는 여호와 문서가 있고, 그 다음에 하나님이 이렇게 하셨다, 하나님 말씀하셨다라고 하는 하나님 문서, 이제 엘이라고 했죠. 하나님이 엘, 엘로힘이니까. 그리고 신명기, 예, 신명기 문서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제사장, 그러니까 레위기 같은 경우는 번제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이며, 소제는 어떻게 할 것이며, 뭐 성막을 지을 때 자색, 홍색 실로 뭐 짜고 뭐 광이 몇 규빗 이런 식으로 자세하게 나오잖아요. 그것은 예, 제사장에 관한 제사장 문서라고 본 겁니다. 그래서 제이디피가 시대가 다르다는 거예요. 예, 다르기 시작됐는데 그것이 이제 시간이 흐르면서 하나로 모아진 것이다. 그런 게 아닐까? 예, 그렇게 이제 이론을 세웁니다. <clears throat> 자, 음, 이제 이렇게 되면서 성경이, 자, 모세야, 내가 말하니까 네가 받아 적어라 라고 하는 어느 일순간에, 어느 일순간에 딱 기록된 것이 아니라, 완벽하게 기록된 것이 아니라, 오랜 기간 편집 과정, 전승 과정, 모아지는 과정을 거쳤다 하는 쪽으로 이제는 어, 이론이 생기게 됩니다. 그러니까 많이 달라진 거죠. 그전에는 그냥, 예, 하나님의 말씀이면 따르면 되는 거예요.
예, 그 연구 대상이 아니에요. 그냥 순종의 대상일 뿐이지. 근데 이제는 연구의 대상이 되었고, 연구의 대상이 되었을 뿐만이 아니라 교회가 관습적으로 전통적으로 자, 이 말씀은 모세가 쓴 것이다 라고 했던 그것에 대해서 아닌 것 같은데요? 이렇게 어, 반론을 펼치는 그러한 상황까지 가게 된 겁니다. 예. 근데 이제 그렇게 가게 돼 보니까 한 면에 있어서는 성경의 권위가 막 무너지는 것 같지만 또 한편으로 봤을 때는 그것이야말로 어떻게 보면 이 전승, 그러니까 공동체가 그만큼 성경을 굉장히 시대에 따라서 계속 받아들이고 계속 해석하고 아주 소중히 여겼다고 하는 것을 예, 알게 되게 됩니다.